여러분 이제 그 우리가 쓰는 단어 있죠, 단어. 이 단어의 의미라는 게 사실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확장되거나 변경되는 경우들도 있죠. 그런데 이런 확장이나 변경 때문에 원래 그 단어가 갖고 있던 메시지가 오해될 수가 있어요. 뭐 새롭게 구성이 되거나 조합이 돼서 의미가 부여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게 당근이지, 이 무슨 뜻이에요? 당근이란 뜻이에요? 당연하지라는 뜻이죠. 맞죠? 예, 당근이지라면 당연하죠. 또 요즘에서 심지어 당근이세요 이러면 뭐 하자는 거예요? <laughs> 뭐 하자는 거예요? 당근마켓 이용자들이죠. 주로 남편들. 저 진짜 많이 겪었거든요. 당근 가면 늘 아주머니가 계신 경우는 거의 없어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언어 유희나 유행에 따라서 이 단어의 의미가 재창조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이 공통 의미, 공통 가치를 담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공통 가치를 담고 있는 단어는 별로 이렇게 의미가 변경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약속하다라는 말이 여러분 혹시 다른 뜻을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없지 않아요? 약속은 뭐예요? 약속이죠. 약속 가지고 뭐 약속하다란 말인데 사실은 사랑하다는 말이야. 약속, 신경은 우리 서로 약속하자 이렇게 하면 뭐 하자는 말이야? 서로 사랑하자는 말이야? 아니죠. 이 공통 가치가 명확하죠. 약속하다라는 말은 이런 거죠. 우리 그 예랑이, 우리 시영이 아버지가 이번 달 용돈으로 10만 원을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 약속은 지켜져야 되죠. 약속이란 말의 의미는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현지 엄마가 현지한테 한 달 용돈으로 20만 원 주기로 했어. 그럼 줘야 되잖아. 약속했으니까. 맞죠? 예, 이러는 거죠. 약속하다. 잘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간혹 잘 따라오고 있지, 주원아. 잘 따라오고 있지, 얘들아. 오늘 마스크 쓴 이유가 혹시 오늘 뭐 감기 걸린 거예요? 오늘 또 유독 마스크가 많네, 오랜만에. 공통의 가치를 담은 단어인데 그 단어가 의미가 변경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희생하다 라는 말의 뜻이 뭐죠? 희생의 뜻이 뭡니까, 여러분? 자, 이거 여러분 대답해야 넘어갑니다. 자, 희생하다, 희생이란 말의 뜻이 뭘까요? 자, 우리 안 하면 안 넘어갈 거예요. 자, 희생하다란 말의 뜻이 뭘까요? 한국인은 16초를 기다려줘야 된대요. 1초, 2초, 3초. 자, 16초가 아니라 희생하다는 말 뜻이 뭘까요, 예린아? 희생하다 뜻이 뭐야?
자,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현지야, 누나 뭐야? 기찬아, 희생하다 뜻이 뭘까? 신겸아. 자, 희생하다는 말 뜻이 뭐예요? 자, 박수. 야, 내가 뭐함으로써, 잘 못 들었어요. 뭐요? 내가 뭐함으로써? 아, 내 걸 줌으로써 상대방에게 이익을 주는 행위. 야, 박수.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기다려 볼래 했는데 슬기가 했네요. 예, 설교가 10분 짧아지는데 슬기가 큰 몫을 했습니다. 희생이란 단어가 갖고 있는 어원적 의미를 올라가 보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다른 지역이에요. 동양 쪽이 있고 서양 쪽이 있는데 동양 쪽에서 보면요, 우리 희생할 때 생자가요, 소우자에 날생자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살아있는 소를 바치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사나 제의, 그러니까 신에게 뭔가 공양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동물을 죽이는 행위를 이 희생하다란 말의 원어적 의미가 있는 거죠. 서양도 마찬가지인데요. Sacrifice잖아요. 서양 영어 단어로. 근데 이게 고대 라틴어로는 sacrificium이랍니다. Sacrificium이라는 단어인데 이 뜻 역시도 뭐냐면 살아있는 제물을 바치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희생하다는 건 뭐냐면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대가를, 그러니까 목숨이나 재산이나 무엇인가를 바치는 행위를 희생하다라고 한다는 거죠. 원어적 의미로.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나는 이거 왜 다른 뜻을 알고 있다. 희생하다는 말 뜻을 이거 말고 혹시 다른 거 알고 계신 분? 없죠? 없지 않습니까? 혹시 있으세요? 다른 의미 혹시 알고 있는 거 있으세요? 자, 그런데 분명히 이 희생이란 말의 뜻은 남을 위하여, 내가 아닌 다른 대상을 위해서, 어떤 목적을 위해서 목숨, 재물, 명예 등을 버리거나 바치는 행위를 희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희생이란 단어의 뜻을 실제로 찾아보면요, 조금 재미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 구글에서 찾은 희생의 의미와 네이버에서 찾은 희생의 의미가 달라요. 같은 단어인데. 자, 구글에서는 희생의 의미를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방금 그 희생의 어원과 마찬가지. 첫 번째, 제물로 쓰는 소, 양, 돼지 등의 짐승을 바치는 행위가 희생이랍니다. 원어적 의미였죠. 어원에 따른. 두 번째가 뭐냐면 남을 위하여, 잘 듣고 있죠 여러분? 예, 남을 위하여 목숨, 재물, 명예 등을 버리거나 바치는 것. 이게 구글에 나와 있는 희생의 뜻이에요. 자, 그럼 네이버는 어떨까? 네이버가 달라요, 여러분. 자, 네이버에는 의미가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구글은 두 개였는데 세 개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똑같습니다. 제사 지낼 때 제물로 바치는 산짐승, 주로 소, 양, 돼지 따위를 바치는 행위를 희생하다라고 한답니다. 자, 두 번째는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이나 어떤 목적을 위하여 자기의 목숨, 재산, 명예, 이익 따위를 바치거나 버리는 행위. 우리 슬기가 말한 거 똑같은 거죠. 사실상 이 두 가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3번이 있어요. 네이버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사고나 자연재해 따위로 애석하게 목숨을 잃음. 이게 희생이랍니다. 다시요. 사고나 자연재해 따위로 애석하게 목숨을 잃은 것을 희생하다라고 말한대요. 조금 의미가 다르지 않아요? 남을 위해서 내 것을 바침으로 다른 사람에게 뭔가 이익을 준 행위가 아니라 애석하게 사고로 인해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을 희생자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네이버에는 의미 하나가 더 붙어 있습니다. 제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다르지? 왜 이렇게 다를까? 그렇게 해서 앞에서 말한 1, 2번은 우리가 수천 년간 고대에서부터 내려왔던 의미 그대로 희생하다가 맞아요. 그런데 원치 않는 죽음, 뜻하지 않는 죽음도 희생이다 이거예요. 자, 근데 이게 다른 나라에는 없는데 우리나라 사전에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국어원이라는 곳에 들어가 봤습니다. 국어원이라고 우리나라 단어의 의미를 정의 내리는 정부 기관이 있어요. 거기서 발행하는 대사전이 있는데 이름이 뭐냐면 표준 국어 대사전이 있어요. 표준 국어 대사전. 근데 거기에 보면 언제 이 3번이 들어왔는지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편집 이력이 나오거든요. 언제 이 단어가 변경됐다 나와요. 그래서 편집 이력에 들어가 보니까 2014년 6월경에 이 3번의 의미가 추가된 거예요. 혹시 이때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2014년 4월 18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세월호 사고가 있었어요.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 표준 국어 대사전에 찾아 들어가서 세월호 사고에 죽은 아이들 역시도 희생당한 거라고, 희생자라고 기재해야 된다라고 의견을 올렸고, 관련된 학자들이 이 얘기들을 수긍해 줘서 표준 국어 대사전에 사고나 자연재해 따위로 애석하게 목숨을 잃은 사람도 희생자라고, 희생당한 거라고 기재할 수 있도록 사전의 의미, 단어의 의미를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떤 오류가 있고 어떤 혼란이 사실상 있냐면 우리가 의식하고 있고 인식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냥 무의식적으로 쓸지 모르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애석하게 죽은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을 사망했다 라고 말을 쓰지 않고 희생자라는 말을 쓰는 걸 더 좋아하는 듯한 의식을 받아요. 작년 10월 달에 할로윈 대회 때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어이없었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이태원에서 할로윈 데이 때 참사가 일어나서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어요. 자, 여러분 사고죠 이거. 그런데 이 사고로 인해 죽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정부기관에서 발표를 하면서 100 몇십 명이 사망했습니다라고 한 거예요. 정부기관 발표자가. 그랬더니 국회의원 몇몇이 화를 내면서 막 소리를 치는 거예요. 어때 그게 사망자냐 희생자다, 얼른 표현을 바꿔라, 이렇게 희생당한 거다. 그러니까 한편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국군 장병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죽은 것은 희생입니다. 하지만 이건 뭡니까? 사고로 인해 피치 못할 안타깝지만 사고로 인해 죽은 것이지 누군가를 위해 뭐 한 건 아니에요. 희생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희생하다는 말의 뜻이 원래 가지고 있던 공통가치로 가지고 있던 희생, 남을 위해서 내 것을 버리다라는 의미가 점점 희생하다는 말에서 희석되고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들어온 게 잘 됐다 못 됐다를 떠나서 전 세계 어느 사전에도 희생하다는 말에 사고로 인해 애석하게 죽은 자들을 희생자라고 칭하진 않습니다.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이들을 향해 희생자라고 불러주는 거죠. 혹시 여러분은 이 단어의 의미를 모르는 사이에도 사전이 의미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언론이나 기자들은 이 국어 대사전에 나오는 의미를 바탕으로 글을 써야 됩니다. 원래 그래요. 언론이라는 건. 원래 보도란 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듣는 희생이란 말의 뜻은 애석한 죽음, 안타까운 죽음, 누군가가 죽지 말아야 될 사람이 죽었을 때 희생했다는 말을 쓰는 거예요. 미안한 얘기지만 내가 죽었어요. 그럼 여러분 안타까운 죽음이잖아. 내가 죽었으니까. 여러분 내가 나를 희생자라고 표현해 주는 거지. 그러면 마치 우대해 주고 존대해 주는 것 같지만 솔직히 들어가 보면 나는 죽은 거지만 희생한 건 아니에요.
어떻게 내가 그냥 죽는 것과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구하고 자기가 죽어간 구조사와 어떻게 같은 표현으로 말할 수 있겠어요? 지하철에서 떨어져서 죽으려는 아이를 건지기 위해 뛰어들어서 그 아이는 살리고 본인은 죽었어요. 이 사람을 향해서 희생이라고 말을 해야지. 본인이 뛰어들어서 안타깝게도 생을 마감했어요. 이 사람을 희생했다 말할 수 있어요? 안타깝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이건 희생은 아닌 거죠. 왜 이걸 설명을 하냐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희생이란 말의 뜻이 조금씩 우리 안에 달라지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성경이 말하는 희생 역시도 다르게 이해하려는 것 같아요. 창세기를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창세기는 세상의 시작, 인류의 시작, 죄의 시작, 문명의 시작, 모든 것의 시작을 다루고 있는데 그 내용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3장 21절은요. 인류 최초의 희생을 다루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희생의 탄생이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여러분 읽어주세요. 잠깐 목 좀 쉴게요. 읽어주세요. 시작. 자, 한 번 더 읽어주세요. 시작. 자, 이게 희생의 탄생인데요. 여기에 무슨 희생이 담겨 있습니까? 가죽 옷을 입히려면 누가 죽은 거예요? 동물이 죽은 거죠. 동물의 희생으로 옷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자, 근데 어떤 목적으로? 아담과 그의 아내 하와의 죄를 가려주려는 목적으로 누가? 하나님이 동물을 희생시켜서 그 동물의 희생으로 죄를 가리게 된 인류 최초의 희생의 장면인 거예요. 그래서 희생이란 말이 제사 때 쓰였던 거예요. 동물을 잡아서 동양을 막론하고 서양을 막론하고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동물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인류 역사에서 모든 제사에는 피가 있었어요. 동물을 잡았다고 여러분. 인류 모든 역사에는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디서 출발한 개념이에요. 이게 바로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목숨이나 재산을 버리는 행위, 희생이라는 의미. 이 3장 21절 고대 문헌에 기록된 이 이야기가 희생에 대한 최초의 거론이고 최초의 탄생이었던 거죠. 이 구절을 우리는 성경에서 물론 이 구절을 신약에서는, 아니 우리 교회에서는 원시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설명해 주는 구절이거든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동물로 표현한 장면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어린 양으로. 그래서 성경에 영어에서 온 표현인데 우리나라에 없는 표현이었는데 해석하면서 넘어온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희생양.
저 사람은 이 일을 위해 희생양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쓰잖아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희생양이라고 표현했던 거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마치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 동물이 희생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죄를 씻기 위해 희생양이 되어 주셨다는 것을 담고 있는 구절이 이 구절인 거예요. 바로 희생의 탄생인 거죠. 여러분, 복음은요, 예수님을 믿게 되는 복음은요, 복음은 곧 희생입니다. 희생을 올바르게 이해하면 복음의 의미가 선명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는 희생을 믿지 않아요. 희생의 가치를 부여하지 않아요. 대가 지불을 믿죠. 그러다 보니까 희생도 대가를 지불하는 것으로 이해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진정한 희생의 의미가 퇴색이 되는 거예요. 희생은 대가 지불과 달라요. 대가는 등가 교환이죠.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알폰소 에릭이 보여준 거예요. 내 팔 하나 줄여서 뭘 건져내는 거지. 내 거 한 개를 들여서 다른 걸 얻는 거야. 등가 교환, 연금술. 그걸 얘기하는 거죠, 세상은. 그런데 희생은 대가 지불이 아니에요. 그만한 가치가 없음에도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는 게 희생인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치르신 희생을 생각하면서 우리 그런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뭐냐? 내가 소중하니까 그만한 대가로 예수님이 목숨을 지불한 거야. 이렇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야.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실만 했다는 거지. 아니에요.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등가 교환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우리는 그만한 가치가 없어요. 그만한 존재가 아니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창조주시고 거룩한 분이세요. 그만한 분이, 그런 분이 그만한 가치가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피 흘려 주시고 죄 씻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복음이라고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희생해 주셨어요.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 복음을 믿는 자들은 자본주의적인 공식으로 살 수가 없어요. 받기 위해서 준다는 거죠. 그런 인식이 너무 많죠. 부모도 자식이 주는 기쁨 때문에 자녀를 기른다는 거야. 나눔도 자기가 나누면 기쁘니까 나눈다는 거야. 모든 걸 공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대가 지불의 공식으로. 아니에요.
이 복음을 믿는 자들은 희생의 진정한 가치를 믿는 거예요. 받기 위해서 주지 않고 얻기 위해 베풀지 않아요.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으니까. 돌아오는 것이 없어도 얻지 못해도 나누고 베풀고 희생하는 거, 심지어 목숨까지도. 왜? 복음의 내용이 그것이니까. 그 복음의 내용이 우리를 살렸으니까. 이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 남편을 죽인 원주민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한 여선교사님이 계시고, 보장된 미래를 버리고 의사로서의 미래를 버리고 한국 땅으로 와서 6개월도 살지 못하고 풍토병으로 죽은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수두룩 빽빽하고 그분들의 무덤이 양화진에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복음의 희생의 가치를 진짜 아는 사람들은 자기를 진짜로 희생하며 삽니다. 얻는 게 없어도 돌아오는 게 없어도 복음이 그런 거거든요. 대가가 없어도 돌아오는 게 없어도 내 것이 사라지고 소모되고 소진되어도 그래도 웃을 수 있는 것. 예수님이 치르신 대가가 진정한 희생이었기에 그것을 믿기에 그와 같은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거죠. 얻기 위해 버리자는 게 아니에요. 버리는 것 자체를 받아들인 사람들, 그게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의 꿈이, 여러분의 미래가 복음과 연결된다면, 하나님의 꿈이라면 그것은 여러분의 성공과 맞닿아 있지 않아요. 여러분이 성공하는 자리가 복음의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복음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소진되고 소모하고 닳아 없어지는 걸 꿈꿔야 돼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여러분의 성장과 여러분의 성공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닳아 없어지는 걸 꿈꿔야 돼요. 그게 복음의 진짜 내용이에요.